안녕하세요. 29살 배우 주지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6살 최은지라고 하고요. 브랜딩과 공간 디렉팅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이자 키즈 가구 브랜드 스마일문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루영이고요. 저는 39살입니다. 모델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모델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가리키고 있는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39살까지 얘기해야 되는구나. 네. <laughs> 네.
저는 평소에 심플하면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날의 무드에 맞춰서 색감이나 스타일링을 해서 그날의 기분과 감정 표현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하나의 엄마이자 아내이기도 하지만 최대한 저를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30대가 되고 나서는 좀 더 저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주로 기본적인 아이템을 많이 입는 편인데요. 그런 아이템들이 너무 뻔하거나 지루하지 않게 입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액세서리나 양말이나 신발 같은 걸로 포인트를 주려고 노력해요.
근데 어릴 때는 그 유행에만 막무가내로, 평소에는 그냥 깔끔하고 좀 단정된 스타일, 그래도 거기에 약간의 어느 정도 디테일이 살아있는 TPO에 좀 더 집중해서 스타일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해드릴 패션 아이템은요, 페이크 레더 스커트인데요. 기본템이지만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 저는 이렇게 캐주얼하게 데님이 들어간 자켓에 연출을 해봤어요. 트위드 소재도 들어있어서 all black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자켓이고 이너에도 조금 색상에 신경을 써봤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 블랙 숏 패딩과도 스커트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미술관이나 전시 보는 걸 좋아하는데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가가지고 이렇게 조금 신경 써서 친구와 함께 전시도 보고 미술관도 가고 싶습니다. 저는 블랙 풀 스커트를 이렇게 코디해봤는데요. 30, 40대 언니들은 어떻게 코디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언니들 보여주세요.
저는 이 페이크 레더 스커트를 보자마자 최근에 지인 브랜드 런칭 행사를 초대받았거든요. 거기에 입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매치를 해봤고요. 전체적으로 all black으로 입어서 포인트를 주려고 볼드한 귀걸이랑 컬러감 있는 터틀넥을 입었습니다.
레더 소재의 스커트인데 세 보일 수도 있어서 위에는 조금 따뜻한 색감의 상의를 매치해서 세련되지만 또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의상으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지금 이너가 black and white니까 조금 더 재미있게 그리고 힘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원색적인 코트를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모임이나 미팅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입고 갈 것 같아요.